갑바 레넥톤 잘 어울린다. 아, 어, 까갑? 어, 니코? 어, 이거는 <laughs> 오늘 레이저단의 날이, 날이다. 아, 애쉬를 바꿀 걸 그랬다. 근데 애쉬가 레이저 다닐 때 딜 엄청 잘해가지고. <clears throat> 레이저단 벨베스? 이론상 좋거든요? 이 정도 이제 토큰을 줄 정도면 약간 이제 뒤집개 하나 줄만하지 않나? <clears throat> 이러면 이제 레, 애쉬 써야겠죠? 네, 혹시 탈론이 있을 수도 있으니까 항상 두 번째 배치 신경 쓰도록 합시다. 자나깨나 코가깨나 초반은 탈론 조심. 초반에 우리 딜러가 탈론한테 잘리는 모습을 보면 그렇게 마음이 아플 수가 없거든요. 벨코즈한테 이제 벨코즈가 궁을 쓰면 스킬이 공속이 빨라져요. 근데 레이저단 시너지는 내가 많이 맞거나 때릴 때 그 마법 피해를 입히는 거거든요. 근데 이론상 벨베스는 공속이 빨라지고 여러 번 때리고 많이 때리기 때문에 벨베스한테 레이저단을 주면 그 레이저단 시너지가 많이 터진다라는 결론이 도출되죠. 좀 어렵네요. 이해 못했어요. 아쉽게 된 거지. 어, 어, 이렇게 쓰면 될 듯? 뭘 팔고 이자를 봐야 되냐. 피오라를 팔고 봐야겠죠? 엎치고 싸움꾼 리신이 들어갈 것 같으니까 곡궁 먹을게요. 싸움꾼을 넣을게요. 정찰단 그냥 이정찰단만 있어도 충분하니까 그냥 구인수 주고 쓰다가 여기다가 지금 이제 제드랑 세주아니 들어가고 육 레이저단에 나중에 이제 애쉬 빼고 모데카이저 들어가면서 육 레이저단에 바이, 잠깐만 여기서 얘 대신 바이 리븐을 씁시다. 그래, 요즘엔 거학이 진짜 필수라니까. 구인수, 거학 이런 거 무조건 필수. 근데 레이저단이 이제 또 구인수랑 잘 어울리기 때문에 어차피 나중에 베인을 팔 것 같으니까 베인한테 줘, 주고, 주고 템을 쓰고.
얘도 혹시 모르니까 집어두자. 나중에 이제 템 세주아니한테 갈아줘야 되니까. 루나는 그냥 주고 쓰자. 연승 중이니까 엎치고 엄호대 하나 넣고 루나를 만들게요. 한번 봐야겠는디? 근데 나오면 너무 사기일 것 같긴 해. 레오나 티티에 나올까요? 나오면 사기겠다. 아, 근데 레오나 사실 뭘 줘도 좋긴 해. 정손은 딜이 안 나올 것 같은데 이거 구원으로 빼는 게 더 좋을 듯? 지금 당장 센 게 이거니까 이걸 먹고 이자가 안 되니까 일단 집어두고. 아마 야스오는 끝까지 그 쓸 듯? 그래서 일단 집은 거고요. 야스오랑 이제 제드 같이 쓰면서 제드랑 같이 쓰고 레이저단은 뭐 벨베스 주든 사미라 주든 뭐 특등사수 캐리를 써도 되고 제, 결투가 캐리로 써도 되기 때문에 상관없을 것 같기는 하네요. 장갑 먹자 그냥. 정손이든 어차피 연패 중이니까 한 턴, 한 턴 참고 다음 턴에 엎쳐서 칠 레벨 창점 분단 마인드. 어차피 리븐 빼고 바이 들어갈 거니까 바이 쓰거나 아니면 세주 쓴다는 마인드. 갑바를 먹을 걸 그랬나? 어, 이걸 이긴다고? 아, 지는 게 좋다고 얘기하려. 아, 졌다 컨 해버렸네. 아, 조금만? 어, 이거 제드한테 붙이고 간다? 진지하게 붙일만해. 얘 대신 이제 세주 넣으면 되는 거잖아. <clears throat> 전율? 대장간? 전율? 전율 하자. 밤끝 없으니까 좀 단단하게 합시다, 이. 좋은디? 오, 레이저단 빌드업도 괜찮다. 그, 우리 이제 모데카이저 템을 봐주도록 합시다. 근데 그러면은 이제 사미라는 빼고 아펠리오스 쓰면서 속박으로 쓰면서 모데카이저 캐리를 같이 봐줘야 할 듯?
지금 얘가 들어갈 자리가 없네. 알리스타 쓰면 들어갈 수 있기는 한데 해커 없으면 안 될 것 같고. 그냥 팔고 이자나 봅시다. 미스포춘, 세주, 모렐로는 하나 있긴 해야겠다. 아, 몰라. 극딜로 가. 기다려봐요. 이건가? 아, 지금 티어 배치가 안 돼서 안 보이나 봐요. 배치를 아직 못해서. 얘랑 얘랑 제드랑 나중에 빼고 세 마리 빠지면 미포 미포 얘가 나중에 모데카이저가 된단 말이죠. 어차피 싸움꾼 하나 뺄 거니까. 레오나 쓰면서 바이레오나 쓰면서 방패대 넣어주고, 아니 메카프라임 레오나 앞라인 써주고 막 이런 식으로. 둘 다 셋 다 에이피라 방패대 그냥 때려박으면 될 듯? 다음 턴에 엎치고 이제 계속 돌려보면서 모데카이저랑 뭐 져줄 수 있어? 사 에이스 맞췄는데 져줘야지. 어! 모데카이저 거야? 어, 제드 삼성각인데? 어? 근데 모데카이저가 나와야 이걸 바꿔주는데? 근데 모데카이저 나와도 또 이제 사미라를 못 쓰는데? <laughs> 어떡하면 좋노? 그럼 뭐 이제 아펠리오스 써야지. 모데카이저 나왔다. 아, 이에이스, 이에이스 들어갔다. 아펠리오스, 사미라 대신 아펠리오스 쓰자. 레오나, 이걸 얘를 못 써. 추방자 때문에. 레오나 삼성?
나는 로봇이다. 이를 들어라. 포효 소리.
속박 쓰자, 속박.
이제 내 분노를 느끼게 될 것이다.
누누가 필요 없긴 한데. 곡궁이라도 조금 줍시다. 아니, 이거 거학 있었어야 됐는데. 궁 빨리 써서 반피 만들어버리고 꽝! 이게 모데카이저지! <clears throat> 세주아니 배치만 제대로 해주고 모데, 그, 모데 궁 빨리 쓰게 하고 씨씨로 잡아버린다는 마인드. 모데카이저가 한 번 꽝! 이거지! 나이스! 일 등 미치고 말 안 된다. <clears throat> 나이스! 일 등이다 이러면. 좋았다. 아주 좋았다. 이거 뭐 그냥 제대로 일 등 하기 쉽잖아. 근데 내가 볼 때.